제가 또 열받을 주제가 있습니다.
네.
광화문 한복판에서 뭐예요? 우리가 옛날 이승복 군이 60년대 나는 공산당이 싫어했다는데 이제는 광화문 한복판에서, 강원도도 아닙니다.
네.
광화문 한복판에서 나는 공산당이 좋아요를 외치는 정말 얼빠지고 정신 나간 그런 인간들이 광화문 한복판에 설치고 있고 그걸 방치하고 방조하고 있는 인간들.
네. 지금 이 나는 공산당이 좋아요 하고 거기에서 막 만세 부르고 이런 사람이 광화문에서 김수근 씨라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이 사람 인터뷰가 오마이뉴스에 실렸어요, 여러분.
네.
그래서 제가 읽어봤더니 왜 김정은을 위인이라고 하냐 그랬더니 우리 사회의 생각을 바꿔야 된다. 그리고 조선일보가 문제다. 공산당이 좋아요가 되는 사회로 가야 된다. 그리고 통일을 하면 지도자들을 위대한 사람, 위인으로 받아들이지 않으면은 어떻게 통일하냐. 이 사람 북한으로 보내야 됩니다.
네.
그리고 제가 정치권에 있을 때요, 얼마나 기가 막힌 일을 당했냐면은 이 기자들 중에도요, 이른바 좌파 언론의 기자가 나는 공산주의자라고 이렇게 얘기하면서 다녔어요.
네.
그러니 이제는 좋다고 만세하는 거 당연한 거죠.
광화문 한복판에서 그런 이야기 할 수 있는 사람, 북한의 이른바 뭐 김일성 광장 한번 해보십시오. 당장 당장 잡혀갑니다. 아니, 호텔 밖에 나갈 수도 없어요. 북한에 가면요. 정말 그런 세상 모르면서 참, 참 그렇습니다.
네. 네.
네.
네, 제이팡님이 대통령이 그러니 애들도 따라하지. <laughs> 그렇습니다. 근데 그런 애들이 한두 명이 아니에요.
네.
그리고 정말 중요한 거는 국가보안법 고무찬양죄 이건 위반입니다.
네.
그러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네.
제가 문재인 대통령이라면요, 뭐 돈 들여서 김정은 그렇게 저기 오라고 합니까? 옛날부터요, 이 나라와 나라 사이에 정말 좋은 거는 뭐냐면 이 사람들을 갖다 바치는 거였어요.
네.
그래서 우리가 이 환향녀라고 정말 그때 우리의 꽃다운 처녀들도 이 중국에 갖다 바쳤는데요. 이 나는 공산당이 좋아요, 그 김수근 씨라든가 또는 이 스콜라스라는 여기서 김정은 키트 만든 교구 만든 이 회장이라는 김선철 뭐 이런 사람들, 백두칭송위원회에 있는 애들, 걔네들 다 꾸려가지고요, 그냥 갖다 바치는 거예요.
네. 네.
자, 팬클럽 갖다 바치겠습니다.
네.
그리고 먹이든 살리든 뭐 요덕으로 보내든 마음대로 하세요. 저는 이렇게 하겠습니까? 그리고 걔네들요, 비행기 보내서 비행기에 갖고 보낼 필요도 없어요. 그냥 JS부터 시작을 해갖고 걸어서 가라.
아, 이번에 철도 논다고 그러니까 철도 논다고.
걸어서 가라. 그러니까 아니면 철도 놓으면서 네가 가라.
잘 됐네, 진짜. 철도.
이렇게 해야 된다고 봐요.
박준영 님이 그러셨어요. 기자 출신으로 좌파 매체 기자들 좀 문제 많다고 생각하지 않으십니까? 문제 많은 정도가 아니라 그 사람들도 그 애들도 저 북한으로 보내야 됩니다.
말씀. 그냥 민노총 소속입니다.
우리가 전교조한테 우리 애들을 맡겨가지고 이 지경이 됐습니다. 근데 유치원 교구까지도 지금 말하자면은 EBS, 빨간 EBS가 만들고 그 수주를 해가지고 우리 어린 애들까지도 완전히 김정은 숭배자 만들게 생겼습니다.
네. 뭐 가장 젊은 지도자?
네.
<laughs> 그 젊은 지도자는 칭찬이 아니에요.
네. 네.
부모한테 물려받은 거 아닙니까? 그건 금수저도 아니고 다이아몬드 수저를 물고 내어난 인간이 그걸 칭찬이라고 젊은 지도자 말이 됩니까?
네.
참.
그렇습니다.
네.
EBS가요.
네.
가도 정말 막 가고 있습니다. 뭐 최연소 국가의 원수에다가 평화를 여는 지도자 이러면서 김정은의 그 행적을 영웅시했습니다. 이거 교육방송도 미쳤는데요. 제가 보기엔 미친 게 아닙니다. 얘네들은 얘네들의 목표를 향해서 가고 있는 겁니다.
사고의 틀이에요. 사고의 틀.
그렇죠.
네.
거기다가 이 EBS 미디어에서 수주를 준 건데요. 그 수주를 뭐라고 했냐면 남북평화 분위기를 조성하는데 조금 제품 출시 시기가 빨랐던 것 같다. 이 인간들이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근데요, 여기에 제작업체가 스콜라스라는 데입니다.
네.
이 제작업체인 김선철이라는 사람은요, 대표인데요. 586 운동권입니다. 근데 이 사람은 그동안에 EBS에다가 굉장히 많은 수주나 이른바 교구, 키트 같은 거 이런 거를 팔았는데요. 4.3 사건에 대해서 뭐라고 했느냐? 남로당의 반란이 아니다. 역사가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남로당 500명이 일으킨 겁니다.
네.
그러면서 6월 12일에 미북 회담에서요. 또 5.18 또 전남도청 제품에서는 독재자가 국민의 권리를 뺐는데 김정은이야말로 국민의 권리를 뺏는 사람이 아니라 국민의 권리와 함께 가는 뭐 이런 식으로 세계에서 가장 큰 개선문이 북한에 있다. 뭐 이런 말을 했습니다.
난 진짜 아니 북한은요 정확히 말하면 2600만 명의 노예를 거느리고 사는, 응?
아, 예. 그렇죠.
김정은 2600만 노예를 거느리고 사는 그런 독재자 중에 독재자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그 사람이 무슨 젊은 지도자 평화, 무슨 평화는 평화입니까?
네. 하...
야, 그런데 정말 정상적으로, 근데 기본적으로 사람들 시각이 그래요. 시각이. 김정은에 대해서는 뭐 평화의 화신?
네.
무슨 평화의 화신? 그건 어찌됐든 이 사람들은 이제 이런 시각을 가지고 있어요. 북한에 대해서는. 북한은 안쓰럽다. 미국이 저렇게 봉쇄해가지고 제재 가하니까 못 사는 거다. 자기들이 자초한 겁니다. 그 다음에 북한은 뭐 일제 청산을 잘했다.
네.
어? 북한 공산주의 정권이고 그럴 수밖에 없었어요. 왜?
기득권 정치 다 쳐내려고 하다 보니까는 그러면서 이제 북한을 우상하는 그게 80년대, 제 말씀 80년대는요, 운동권 친구들 김일성 배지 자랑스럽게 들고 다녔어요. 그 친구들 지금 대한민국의 핵심이 있습니다. 그 친구 상당수가 이른바 주사파죠. 지금도 주사파도 바뀌지 않았습니다. 우리나라를 살릴 수 있는 유일한 사상, 최고의 사상은 주체 사상이라는 생각한 인간들이 아직도 있습니다. 이 정권의 핵심에도 분명히 있습니다. 그런 인간들의 그런 분위기, 그 사람들은 지금 이 방금 뭐 스콜라스에서 만든 거에 대해서 아 그럴 수도 있지, 뭐 대한민국 언론의 자유입니다, 이렇게 생각할 겁니다.
이 4.3 사건에 대해서 이 스콜라스라는 이번에 문제가 된 김정은 찬양했던 교구를 만들었던 데서는 이 회사의 표가 뜯어 만드는 세상이랍니다.
네.
그러니까 여러분 딱 감이 오지 않습니까?
네.
그러면서 4.3 사건에 대해서 뭐라고 했느냐. 미 군정 시기에 경찰이 된 친일파는 제 욕심만 챙기며 부정을 저질렀어요. 1947년 3.1절 시위가 일어났는데 제주도에서도 4만 명 모였죠. 500명의 남로 당원들이 일으킨 걸 이런 식으로 미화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런 거를 우리 세금으로 정말 돌아가고 있는 EBS에서 이런 교구사를 이제까지 쭉 썼다. 너무너무 끔찍하고 정말 무서운 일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들이 이제 아까도 말씀드린 대한민국의 주류를 엎어버리겠다는 거예요.
네. 네.
그럼 이제 주류를 엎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과거를 제거하고 과거를 또 엎어야 되는 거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들 위주의 역사를 쓰다 보니까 4.3 사건 전 완전히 역사 왜곡입니다.
네. 그럼요.
역사 왜곡이 아니, 물론 진압 과정에서 좀 무자비했고 피해자가 많이 있는 건 맞습니다.
네.
그러나 발단은 이른바 공산주의자들이 조선노동당, 남조선노동당들, 남노당들이 폭동을 일으킨 거예요. 그 진압으로 가다가 사건이 커진 겁니다.
참 이 침묵의 섬, 이 제주도에서는 제가 가보면은 가슴 아픈 얘기를 참 많이 듣고 진짜 억울하게 희생됐던 그 무고한 분들은 또 가만히, 왜냐면 저 사람들하고 같이 섞이기 싫다는 겁니다. 그래서 참 가슴 아픈 우리의 역사인데 이 역사 왜곡을 우리 유치원 아이들, 어린애들한테 그 김정은이 키트 보셨죠?
네. 네.
어? 얼굴을 귀엽게 해가지고요. 어? 기가 막혀서 살인자예요.
<laughs>
자기 형 그렇게 독약으로 최강 독약으로 죽인 나빠도 진짜 나쁜 놈입니다.
인류 역사상 최악의 독재자입니다. 인류 역사상 최악의 살인마예요.
네.
그런 사람을 우상화하면서 이부장하게 한번 당해봐야죠.
네. 진짜 한번 당해봐야 됩니다.
한번 당해서 북한 가서 정치범 수용소 한번 가보면은요, 그런 이야기 쫙 들어갑니다.
네.
북한 지금 정치범의 10만 명 이상이, 눈 또 17만 명이라고 그러죠. 17만 명이 정말 인간 이하의 삶을 사는 그런 정치범 수용소에 갇혀 있습니다. 북한 가서 한번 살다 오면은 저런 이야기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지켜야죠. 아유, 아무튼 광화문 한복판 공산당 좋아요도 지금 고문찬양죄입니다. 고문찬양죄 들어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3년을 대비해서 수용소 하나 <laughs> 만들어 놔야 할 듯.
그랬대잖아요.
자, 네, 지금 이 사람들이 정말 각 분야에서 특히 이제 지식인들, 이제 정신세계를 지배하는 곳이 네 군데가 있습니다.
예전에 네. 네.
기본적으로 이제 언론 넘어갔지요.
네.
지식인들, 교보문고 가보십시오. 서점 가면요, 좌파들 쓴 책밖에 없습니다. 우파 지식인들 사실 비겁합니다. 책 안 써요. 그래서 지식인 넘어갔죠.
안 팔려요. 그리고 우리 우파들이 책을 무조건 사줘야 돼요.
네. 네.
우파들이 쓰면은요.
그 다음에 이제 문학에 넘어갔지요. 뭐 김제동이 판치는 세상 돼버렸지 않습니까? 넘어갔습니다. 마지막 종교계, 이 네 개가 이제 정신세계를 지배하는 네 개 기둥인데 종교계 정도 지금 남아있고 나머지 다 넘어간 이런 세상이 돼버렸습니다. 다시 일깨워야 됩니다. EBS가 이제 이른바 정신세계를 지배하는 그런 중요한 언론이자 교육기관인데 거기 넘어가고 있고 넘어갔습니다. 자, 이게 문제예요, 지금. 네.
네. 지금 저희가 방송을 하면서 정말 이 나라를, 이런 나라를 우리 애들에게는 절대로 물려줄 수 없다.
네.
이런 이제 심정으로 하고 있습니다.
네, 네.